자, 안녕하세요, 용감입니다. 오늘 구성 역전몹들 떴죠. 구성 역전몹들과 호석작이 떴습니다. 해봐야겠죠. 구성 역전몹 근데 이거 이 맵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? 아, 그럼 운 좋게 떠야 되구나. 운 좋게. 아, 이런 일반 몹들 나오는 확률 좀 높여졌다 했잖아요. 뭐 운이 좋아야 되지만 이제 일반 몹이 좀 뜨긴 하네. 휴식을 돌릴까? 휴식한 뺑뺑이 돌릴까요? 어? 구성 레다우 그리고 구성 우드투나가 떴습니다. 아, 일반 몹 나오는 거 진짜 확실히 체감된다. 지금 좀, 어? 뭐야? 식사 효과 시간 칠십 분이네? 와, 이십 분이나 늘렸어? 대박이네. 초대 식사는 구십 분이에요. 어, 대박이다. 자, 구성 레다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성 처음 또 레다우가 맛있게 맞아주는 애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레, 오, 뭐야? 너도 나중에 구성으로 와, 차타카브라. 기대, 기대 중이야. 삼 차 업데이트 기대 중이야. 흐차. 레다우 좀 한번 맞아보고 뒤를 봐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쉬워서 이거 맞을 수 있으려나? 구성 다우면 근데 그냥 억지로 역전왕 좀 패턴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. 차! 와, 근데 상처가 더럽게 안 나긴 합니다. 따우! What? 엥? 이거 그거 아니잖아. 아예, 아예, 아예 초대전 그건 아닌데 왜 이연발 쏘는 건데 왜 이게 한 방이냐? 뭐 물론 풀피는 아니었지만. 아, 근데 기절을 생각보다 늦게 했어요. 제가 머리를 정말 많이 때렸잖아요. 내성치도 많이 높아졌을 테고. 아, 그리고 차액은 도강 강화 이거 다시 돌아온 거 체감된다. 이제 갈갈갈 잘 섞어주면서 해야겠네. 갈갈갈 할 수 있을 때는 적극적으로 갈갈갈을 해줘야겠네요. 이게 근데 그래봤자 레다우라 이게 패턴 자체가 좋은 애다 보니까 비슷한 느낌이네. 오씨, 나한테 왔으면 죽었잖아. 이제 상처가 잘 안 나니까 이런 약점 때 그 집약공 하는 거 잘 노려야겠는데요? 포인트 포인트를 잘 봐야 돼서. 오, 이게 아부나이라고? 단차가 안 됐네? 단차치도 많이 높나 보네? 오, 씨! 오이! 아니, 단차 이게 안 돼? 세 번은 매달렸는데? 원래 두 번 매달리면 되는데? 단차 좀 대봐. 어우. 단차를 네 번 해야 되는데요? 단차치가, 차액 단차치가 높은 무기인데도 단차가 빡세졌네. 어, 해골 떴네. 어, 생각보다 별거 없네. 데미지는 엄청 세진 것 같은데 레다우다 보니까 이게 어, 체력 내전은 없네요. 이 정도면 충분히 팰만 하네요. 그냥 딱 팰쯤에 죽었네. 다만 그거죠. 레다우는 동선이 너무 빡세요. 뭐냐면, 뭔 느낌이냐면 너무 멀리 멀리 가. <laughs> 고출력? 초고 출력! 한 대도 안 맞아 이씨 이게. 봐보자. 아! 아무튼 이지. 아, 아, 보상 못 받다. 괜찮아. 오! 구성 진다드와 구성 고어마가라? 아, 맞다. 방어구 최대 강화치 뚫렸잖아요. 이거 까먹으신 분, 혹시 안 하신 분들 이거 하세요. 어, 이제 한도가 뚫렸습니다. 원래 팔 렙까지 강화였는데 이제 십 렙까지 되네요. 모든 파츠를 다 강화하면은 좀 차이가 있기, 있, 있긴 해요. 일단 레다우 자체는 그냥 똑같은 것 같습니다. 데미지만 많이 세진 거. 자, 이번엔 구성 우드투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션이 있는데 구성 완참치 암발기배 삼 연속 성공. 이게 암발기배가 요번에 패치가 돼가지고 인풋 렉 좀 사라지고 그리고 판정이 좋아졌거든요.
成し遂げられるのは あなたしかいませ ん。
그거 보는 느낌도 되겠죠. 뭐 얼마나 널널해졌길래 다들 극찬을 하는지. 뭐 이 정도야. 두 번 성공. 어, 이거는 어, 실패. 다시 처음부터. <laughs> 왜 이렇게 아프냐 근데. 아니 장난이 아니라 너무 아픈데요? 암발기배, 암발기배, 암발기배 삼 연속 바로 하지. 암발기배 근데 뭐가 어떻게 좋아진 건지 좀 감이 오는데요? 아! 아파. 차! 오호호호호! 이제 암발기배 플레이를 하면 된다고. 암발기배 이 자식아. 오, 데미지가 막 그냥. 암발기배 이 자식아. 또 해 임마. <laughs> Come on. 암발기배 이 자식아. 수월태도, 수월, 수월태도를 언얼 깔고 이렇게 암발기배만 했었잖아요. 너무 센데? 아니 원래도 암발기배를 좀 많이 쓰긴 했지만 인풋 렉 사라진 게 진짜 근데 좀 느껴지긴 하는데요? 그냥 암발기배 난사하면 되겠는데요? 투고! 이따깨기! 이거 맞을 수도 있어가지고. 암발기배 투고!
同士が争ってるよ。
깨버리게! 깨버리게! 야, 좋다. 좀 많이 좋아졌다. 태도 사용감이. 간파 타이밍도 좋아진 것 같다고요? 그건 제가 잘하는 겁니다. 야, 왜 이렇게, 와! 붕. 암발기배 판정 개 좋아. 안 돼. 어, 암발기배하고 다시 채우면 돼, 코팅. 데미지 보이세요?
와, 그냥 미쳤다. 말 안 돼. 플레이가. 어, 해골 떴네. 체력도 적당하네, 구성 애들. 봐봐요, 안발기배 막대. 지금 그냥 포획하면 되잖아. 해골 뜰 때 저처럼 이렇게 잡는 거 말고. 으차. <laughs> 봐요. 중 관통탄. 와, 최고야. 일로 와, 일로 와. 아! 아! 죽으면 어떡해! 투구 깨기 막타 했습니다. 음, 머리 때린 거 봤죠 방금. 아, 안돼. 아니, 구성이라 좀 체력이 더 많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진 않네요. 와, 견가복 개 많이 줘요. 은색금. 근데 칠색금도 가끔 뜬다고? 보수 말도 안 되는데 너무 맛있는데요, 견가목도? 구성몹 지금 두 마리 잡아봤는데 피통은 안 늘어났고 그냥 데미지만 세진 애 같아요. 그냥 별 생각 없네. 괜찮네. 아, 호석이 바로 뜨는구나. 아까 거 못 봤잖아. 아이, 뭐야 이건. 아, 육 티어? 육 티어, 오 티어는 안 봐도 되겠는데? 슛! 에? 뭐야? <laughs> 그러니까 제작 호석보다는 어느 정도 좋아야 된다라는 기준이 있다 보니까 좀 맛없네. 그리고 생각보다 스킬이 잘 많이 뜨는 것 같은데요. 생각보다는 좀 뜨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. 그리고 마카 할머니한테 이제 연금 호석이 생겼죠. 아, 이런 거 이렇게 갈아버려도 되고. 아, 은 부적 티켓 또 따로 있구나. 아, 이게 슬롯이 방어구 슬롯 말고 무기 슬롯이 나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베스트. 팔 레어도 호석을 좀 잘 띄워야겠다. 무기 슬롯은 팔 티어에만 나오는 것 같아요. 팔 레어도에서만. 아, 그러면은 좋은 호석 먹기가 많이 힘들긴 하겠다. 진다하드 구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딜 박히는 거 보소. 오이! 아, 오줌 싸는 거 왜 이렇게 아파? 이거 위험한... 감지는 했어, 위험하다고. 촉! 이건 리바이야! 하하하하하하. 오케이. 이거 리바이 저번에 버프 당한 이후로는 데미지가 나쁘진 않아서. 이건 리바이야! <laughs> 음, 리바이보다는 나선참이 더 좋을 거예요. 평균적으로. 착 해서 나선참! 하고 바로 여기서 연계가 되니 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.
데미지 뭐야? 와, 여기까지, 여기까지 범위가 닿는 거야? 충분히 멀리 갔다 생각했는데? 좋아. 아니 근데 할만한데? 딱히 진다하드 구성됐다고 해서 뭐 더 오래 걸리진 않네요. 그냥 구성몹도 전체적으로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는데? 일어나면은 촥! 안 돼! 뭐야! 아니, 야! 집 공사 다시 해, 이씨. 아니, 엥? 아니, 뭐야, 이게. 아니, 아니, 아니. 이건 아니지! 회피, 이 자식아! 아우, 아파! 나 죽! 나 죽! 잠깐만! 코코야! 코코! 코코야! 코, 코코야! 게리! 우차. 우차, 우차. 잠깐만, 그거 되잖아요. 회피로 피할 수 있잖아. 가자! <laughs> 일 점 타격! 난무! 그쵸. 이렇게 해서 리바이보다는 확실히 나선참이 더 좋긴 하죠. 이런 거 보면. 내려올 때 이거 맞출 수 있어요. 지금! 그렇지. 왜 안 맞아줘, 뻘쭘하게. 차삭! 차! 좋아! <laughs> 마무리 개쩌는데요? 이일일이이. 잠깐만. 아홉, 열, 열하나. 열하나? 슛! 아니. 아, 미치겠네. 폭파병 추가. 드럽게 안 뜨네. 드럽게 안 떠, 그냥. 암튼, 구성 진다드도 잡았는데, 할만합니다. 근데 쌍검이어서 재밌었을 수도 있어. 그런 느낌이 있죠. 구성 누이그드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성 누이그드라, 하, 누이그드라? 하, 어려울 것 같은데. 오이! 어, 뭐야? 이걸로 막아지네? 누이그드라는 아직도 하, 패턴이 잘 안 보인단 말이지. 불길에, 촉수 공격에. 와, 아니, 뭐지? 아니, 세크레트가 이 바, 바, 다리에 걸려서 못 온다. 잘 구르면 살아! 잘 못 굴른 겁니다. 음, 잘 구르면. 못 굴렀어. 못 굴렀어. 누이그드라도 데미지만 좀 세진? 그냥 팔성몹이랑 큰 차이 없네요. 오히려 보상이 호석이니까 더 좋은 느낌?
그렇지. 자이자 이 자식아. 야 이 자식아. 왜 에너지가 이렇게 돼 있지? 별로 안 맞지 않았나? 나 엥? 그러니까 누이그다라는 모르겠다니까. 어, 어떻게 에너지가 내가 이렇게 된 건지. 으이! <laughs> 초고 출력! 초고 출력! 그렇지! 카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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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나 에너지 없어, 코코야. 어이씨. 어? 왜 죽? 어? 왜 죽? 어? 아니, 에반디? 아이로 꼭 살만할, 살만할 때는 힐해주고 죽을 것 같을 때는 힐 안 해줘. 그니까요. 비약 먹는 타이밍이랑 겹칠 때가 좀 있죠. 오, 잠깐만. 세크레트! 세크레트! 나 죽어! 오이! 오! 이걸 맞춰? 근데 괜찮아요. 거의 다 잡았어. 와, 근데 물차액 들고 올 걸 그랬네요. <laughs> 차라리. 물차액이 필요했네. 이거 한 방이면 죽을 것 같은데요? 이렇게. 보입니다. 보여요. 체력이 보여요. 누이그드라도 뭐 비슷하네요. 어. 근데 위험했다. 확실히 패턴을 모르면 위험하다. 다섯 개 까볼까요? 하, 이거 진짜 안 뜨네.